와, 저도 이제 연락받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네, 원래 이제 월클 분들께서 먼저 연락 주시는 경우는 별로 없었거든요. 네. 자, 일단은 이노시스 서버의 데몬슬레이어 일 위, 그리고 검은마법사 격수를 맡고 계시지만 이제 월드리프를 하시는 우리 <laughs> 감모 형님 아이디 한번 직업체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et's go! 야, 여러분들 너무 기대됩니다. 벌써부터. 지금 스펙이 정말 레전드라고 들었습니다. 레전드. 네. 요거 한번 아이템 먼저 이제 같이 또 공개하고, 어, 여러가지 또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나 이거 키 세팅 먼저 또 보고. 자, 여러분들 일단 먼저 템 세팅부터 한번 쓱 돌아보도록 할게요. 와, 벌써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일단 마약옷도 갖고 계시고. 자, 일단 와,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벌써부터 아케인 향기가 물씬. <laughs> 자, 처음에 일단 풀포스시고요. 풀포스 천삼백이십이시고요. 진라 포스폰까지 이제 하이퍼셋으로 올려놓으셨습니다. 자, 첫번째 스칼렛 링. 야, 역시 여러분들 스칼렛 링 너무 깔끔합니다. 놀갱 리턴 완자 위장 삼십 퍼센트 additional 칠 퍼센트 사 퍼센트 공 십이. 너무 깔끔한 스칼렛 링. 두 번째 링 마이스터링이고요. 삼십삼 퍼센트에 additional 칠 퍼센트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아, 너무 눈부십니다. 뭐야 이거 마이링. 좋아 좋아 좋아. 다음 실버 블라썸 링입니다. 실블링 여러분들 윗잠 삼십 퍼센트 칠 퍼센트 사 퍼센트 힘 십육, 그리고 놀장 십성 되어있는 실블링이고요. 다음 그리고 글로리온 링 슈프림 여자리는 여러분들 시드링으로 시드링으로 많이 스위칭 하시더라고요.
형님 후원 이만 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힘 삼십 퍼센트에다가 십 렙당 이, 올테사 힘 십육. 야, 요렇게 또 사용하고 계시고요. 대부분 직장인들 그렇죠. 예, 대부분 여정도템, 여정템까지 맞추려면 여러분 대부분 다 직작입니다. 네. 그 다음 성배, 어우야, 성배 구십육에 사 퍼센트. 다음 도미네이터 펜던트. 이거 뭐야 여러분들, 도미 개레전드 추업입니다. 와, 야, 요 정도 추업 이게 이노시스에서 나올 수 있는 매물인가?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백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구십이에 육 퍼센트 도미네이터. 와, 미쳤는데요 진짜. 윗잠 삼십 퍼센트 그리고 additional 십 렙당 이, 올테 사 퍼센트, 십 렙당 일입니다. 와, 이거는 진짜 스카니아 이제 가져올 수 있으면 진짜 가져오고 싶어요. 이거는 와, 미쳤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메코네이터 펜던트. 야, 메코도 미쳤다. 메코도 구십사에 오 퍼센트, 윗잠 삼십, 그리고 에, additional도 완벽합니다. 십 렙당 이, 힘 오 퍼센트, 십 렙당 일 미쳐버렸고요. 와, 자, 그 다음에 대망의 무기. 아, 무기 이거 뭐죠? 이거 일 추인가요? 공 백삼십육에 보공 팔에 데미지 사에 올테 육. 네 개가 일단 여러분들 다 보공, 데미지, 올테 다 붙어있고요. 윗잠 삼십오, 사십구에다가 additional 십이, 구, 그 다음에 힘 구 퍼센트, 공격력 삼까지 붙어있습니다. 탈론트 히아데스 벨트 십 성 벨트입니다. 사십팔에 공삼에 올테 오 퍼센트 벨트고요. 윗잠 삼십 그리고 additional 오 퍼센트, 사 퍼센트, 공 십일 깔끔하게 또 써주고 계십니다. 자, 다음에 여러분들 뚝배기 앱솔랩스 나이트 엘러미너 팔십사에 오 퍼센트 사용 중이시고요. 윗잠 삼십 그리고 additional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십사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 다음 샤이니 레드 워리어 마이서 심볼 힘 깡초 사십에 윗잠 삼십 그리고 additional 사 퍼센트, 사 퍼센트, 공 십이. 요. 다음 파플루투스 마크 놀 십이고요. 칠십육에 육 퍼센트. 야, 추업 너무 좋고 윗잠 삼십 퍼센트, 밑잠도 십 렙당 이, 십 렙당 일, 힘 오 퍼센트. 야, 너무 이뻐. 자, 다음 여러분들 상의입니다. 칠십이에 육 퍼센트, 윗잠 삼십, additional 칠 퍼센트, 오 퍼센트, 십육. 바지입니다. 야, 바지도 너무 이쁘고요, 여러분들. 야, 이거는 무슨 작이죠, 여러분들? 요거는 금혼, 금혼 석작인가요, 형님? 구십이에 오 퍼센트 추업 레전드, 윗잠 삼십, additional 칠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야, 달달하고. 다음 여러분들 신발. 여기서부터 이제 아케인 들어갑니다. 뚝배기를 이제 앱솔랩스를 쓰신 이유가 원래 앱솔 세트에서 아케인을 넘어가셨는데 지금 놀금 리턴 완작에 힘 깡추 백삼십구 그리고 윗잠 삼십, 칠 퍼센트, 오 퍼센트, 공 십이입니다. 와, 미쳤고 미쳤고. 스칼렛 이어링입니다. 스칼렛 이어링 지금 보장 세트로 적용하고 계신데요. 어, 요게 이제 팔, 힘 깡추 팔십삼에 윗잠 삼십삼, additional 칠 퍼센트, 오 퍼센트, 십 렙당 일 사용 중이십니다. 다음 아케인 쉐이드 나이트 숄더 놀금 리턴 완작에 윗잠 삼십, 그 다음, 아, 윗잠 삼십, 밑잠 십 렙당 이, 올테사 십 렙당 일. 와, 너무 이쁘다. 그리고 장갑입니다. 구십팔에 오 퍼센트, 윗잠 크크 올, 그리고 additional 십 렙당 이, 올테사 힘 오 퍼센트 놀금 리턴 작이고요. 자, 그리고 페어리해트입니다. 윗잠 삼십 퍼센트, 십 렙당 이, 힘 오 퍼센트에 그 다음에 힘 십육부터 있습니다. 요거는 놀 팔에다가 매지컬 작이래요. 네. 자, 다음 그리고 망토입니다. 초 백이에 오 퍼센트 깔끔, 윗잠 삼십 깔끔, additional 칠 퍼센트, 오 퍼센트, 십 렙당 힘 일 깔끔. 놀금 리턴 작입니다. 그리고 보조무기. 와우! 와, 보조무기 지렸다. 보조무기 지렸다. 공 십이 구 삼십오에다가 additional 십이 구구.
에디공 삼십 퍼센트 여러분, 이것도 데슬도 교환 불가죠? 네, 데슬도 교환 불가죠. 그 다음에 엠블렘입니다. 엠블렘 윗잠 공 삼십에 additional 십이 구 십육 당 힘 일 사용 중이시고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스탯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템 진짜 하나하나가 다 레전드네. 자, 일단 여기서 이제 능력치 한번 보면은 능력치 여기서 메이플 용사 쓰고, 어, 기본이 상쾌하군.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뿅! 야, 십칠만 삼천이백이 이백오십오 지려버렸고요, 여러분들. 너무 단단하다. 와, 뭐야 이거. 자, 아무튼 여러분들 개지리는 데몬슬레이어 여러분들. 이게 바로 데슬 일 위. 이분이 이제 힘 칠만 오천을 향해 다가오고 계시네요. 야, 우리 이노시스 분들 hi hi 여러분들. 여기 지금 난민인가요, 여러분들? 이제 내, 아, 한번 저, 제가 설문조사 한번 해보자. 여러분들 내일 가시나요? <laughs> 내일 월드리프가 또 열립니다. 이제 현재 날짜가 십이월 십구일인데 뼈무십니다. 이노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laughs> 닉네임이 이노서 페파. 와, 남는다고? 자, 일단 최고 수준이 우리, 어, 최고의 데몬슬레이어가 두드려 패는 허수아비 한번 가보겠습니다. 블루블러드 쓰고, 블루블러드 블루블러드 쓰고, 아, 블루블러드 쓰고, 야, 크리티컬, 크리티컬 확률이 좀 딸리는데? 뭐 쓰면 되는 거죠? 메타모포시스인가? 어우, 야, <laughs> 메타모포시스 너무 활기차고. 아니, Awakening은요? Awakening이 중요한 거 아니야? 아, 여기에 크악이 육십오 퍼센트가 달려있다고. 자, 써볼게요, 여러분들. Infinity Force Fortitude, 그 다음에 Awakening, 이계요신 축복, 그 다음에 고행이 소환하고 여기다가 쓰고, 그 다음에 스위미 쓰고, 그 다음에 여기다 한번 묻히고 엠버링크 쓰고, 그 다음에 여기다 오르트로스 소환하고, 그 다음에 요르문간드 소환하고, bind 넣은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극대 발동 따따따따. 야, 시드링 안 쓰고 올맥 때문에 개미쳤는데 잠깐만. 요렇게 하는 게 맞습니까, 가모 형님? 요 십 초 뒤 일단 사 조 넘었고요. 사 조. Awakening 언제까지야? Awakening cool 굉장히 깁니다. 야, 미쳤어, 미쳐. 이십 초에 팔 조. 야, 이게 데몬 슬레, 이게 가몬 슬레이어인가? 잠깐만. 와, 엔드스퍼 개술은 다른가? 잠깐만. 사십 초 딜. 야, 십사 조 이천억. 야, 미쳤는데요, 진짜? 자버프, 자버프, 여러분들. 이게 자버프야. 반했는데, 야, 진짜 데몬슬레이어. 이번 테라보니 여러분 데몬슬레이어 좀 각 아닙니까? 아닌가요? 예. 오, 좋았어, 좋았어. 지금까지 일단 허수아비만 쳐봤을 때 약간 이 단점이 이제 여러분들, 어, 칠 대 어, 사냥도 좋아졌다고. 아, 그래요? <laughs> 그래요? 미궁 일 점 육 나온다고?
엔드사연터 미국, 야, 미국에서 일 점 육 나오면 말 다 했지. 어. 그러면 일단 캐릭터 평가는 상당히 좋다로 볼 수 있겠는데, 요번에 보스 지금 다 안 하셨는데 여러분들 그러면 가모님 계정으로 보스를 한번 싹 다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기본 스펙도 데슬이 상당히 좋고 확실히 좋고, 자체 풀공속에 크악수급 필요 없고 자체 bind에 무적기 두 개. 이렇게 보니까 진짜 너무 좋아 보이는데? 근데 잠깐만 여기 어 hi 아예 여러분들 명직자님이세요. <laughs> 명직자님이세요. 편아 편지 명훈 편집자 hi라는 뜻 가시죠. 오케이 오케이. 킹들리 버스 키우시네. 우리 이노시스는 근데 만렙 의자를 앉아 계시는 분이 두 분이시구나 여러분들. 이제 내일 또 민족 대이동 하니까. 네. 오라이퍼 크라이 뿜. 아, 자체 크악이 안 돼서. 야, 팔 다 떼버렸다. 잠깐만. 아, 이러면 안 돼. 자, 팔을 다 떼버렸어요 여러분들. 아이, 큰일났습니다. 이거 이백칠십이 데몬슬레이어 카오스 자쿠먼트 이거 솔격 나올 삘이에요 이거. 용가리 깔고 먹을 준비하자고. 아, 그럼 용가리 깔자. 용가리 용가리 소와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아. 자, 명지자님 편집해주세요. 명지자님 편집해주세요. 좋습니다. 어! <laughs> 야, 쇼발! 오케이, 컷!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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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아, 좋습니다. 야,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이, 작품, 역시, 역시 작품입니다. 와, 역시 한 시대를 풍미해서 엄청난 보스. 카오스 킹콤, 미쳤다. 와. 자, 다음은 하드 매그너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드 매그너스, 데몬 임팩트로. 쓱, 싹, 쓱, 싹, 쓱, 싹. 푸악! 그렇지! 와우, 야, 뭐 임팩트 다섯 번 컷인가? 자, bind 걸어주고 이제 여기서 오르트로스랑 이제 요르문간드 소환하기 전에 그냥 녹아버리는 파, 파블라토스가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 레전드. 바로 순삭. 크, 이게 바로 엔드스펙 데슬인가? 자, 이번에도 메타모포시스로만, 어우, 야, 잠깐, 메타모포시스만으로 잡기 나중에 이거 한번 해봐도 되겠다. 야, 야, 이거 왜 이래? 이 단 점프가 안 되는데, 오늘 이 단 점프 어떻게 하는 겁니까? <laughs> 아이, 막 난리 났네, 이거. 오케이, 컷, 컷, 컷. 야, 이 단 점프가 왜 안 돼? 이거 슬라이딩 늘어터졌어요, 여러분. 진짜 방금 오해하지 마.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야, 점프를 이렇게 해줘야 돼. 글라이딩 잠그면 편하다고? 근데 글라이딩이 있어야 돼요. 왜냐면 이따가 수후 갈 거야. 어, 이따 수후 갈 거예요. 자, 그리고 요번에 카오스 삐에르. 근데 얘가 단점이 이제 극딜이 그 한방딜이 없어요. 지속딜이랑 그런 거 엄청 강력한데 한방딜이 없어가지고 스펙을 올려서 한방을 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뭐야?
여기서 죽으면 체면이 안 돼요. 오케이, 도망가. 오케이, 나이스. 와, 풀피로 좀 채워주고. 여기서 이제 인피니티 포스, 인피니티 포스는 포스 다 모아야 되네? 야! 야, 뭐야! 두 명 됐어, 두 명! 좆됐다. 잡을 수 있나요? 아, 얘, 얘네가 녹아버리네. 너무 녹아버리네. 스펙이 세면 이런 단점이 있네. 검마법사 스펙까지 굳이 올릴 필요가 없어요. 왜냐? 카오스 피해를 한 방에 못 잡습니다. 서버러스 써야 되나? 오, 야, 이거 왜 또 바뀌었나, 이거? 빨간 모자로 바뀌었는데? 이거 되니까? 나이스. 이번에 그러면 너 뒤졌다. 짜자자자자! 그렇지! 한방! 여거지. 여거지, 여거지. 웨용! 야, 고양이 소환할 때 애용 소리 개우자. 메타모포시스 무적기. 용길이 소환. 차차차차차차! 한번 나오면 이제 바로 죽죠? 이제? 숨타임 바로, 바로 숨, 바로 숨이죠? 오른쪽인가? 왼쪽인가? 오른쪽 hi. 나오자마자 뿌. <laughs> 야, 이거 스킬 쓸 때 성우분이 너무 연령기를 내주셨다. 명연기를 내주셨네. 불불 bind 따따따따따따 해주면 컷. 여러분들 카오스 밤바 어디 갔죠? <laughs> 자, 오케이. 야, 너무 기대된다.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하드보스 타임입니다. 이제 투와 데미안 먼저 가보고, 수하고 나서 데미안 좀 딜로를 별로일 것 같으면은 다른 보스 넘어갈게요. 노말로시드 솔플이라든지, 노말로시드 솔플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 더스크나 둔킬, 둔킬 괜찮을 것 같아요. 무적기 두 개에다가 그 다음에 나머지 스킬들도 다 다수기여가지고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진짜 나 이렇게 초고스펙 대리컨 바뀌어서 너무 행복하다. 여러분들 너무 재밌습니다. 와, 하드소로 한번 측정 몇 분컷이 나올까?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자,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모 형님 아이디로 한번 하드수호 도전 갑니다. 메타모포시스, 오케이, 메타모포시스 쓰고 일 페이지는 그냥 무적 받고 데몬 이펙트 갈겨서 넘어가주면 되는 부분입니다. 와우, 일 페 컷. 자, 이제 이 페이지 시드링 스위칭. 여기서 이제 full buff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블러디 레이븐 한번 무적기 임팩트 한번 또 갈겨주고, 여기서 지금 포스 한번 채워야 되거든요. 서버러스 포스 수급 한번 해주고, 오케이, buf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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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용이 소환, 또 그 다음에 이게 여신의 축복까지 소환. 오케이, 엠버링크 bind, 그 다음에 웨폰 버프링까지 가자. 와, 미친. 여러분 제가 지금 개미쳤어. 잠깐만, 야, 말이 안돼. Bind 코 그냥 바로 되겠네요. 이 페이지 순삭입니다.
Body of Steel 넣어주고. 와, 이게 하드소. 무적기, 무적기에도 재사용 터지면 여러분들 그냥 바로 풀무적, 풀무적. 와, 삼 phase 바로 갑니다. 블루 블러드 리필 한번 또 해주고요. 자, 이거는 오! 위로 가서 gliding. 야, gliding 또 gliding 지려버렸고. 야, 임팩트에 지금 피해 있는 것 같아. 뭐지? 스킬 효과인가? 아야야야. 이럴 때 또 피업해주면서 무적. 야, 진짜 이거 개좋다. 무적기 쿨도 그리고 전 직업 중에 제일 짧아 여러분들. Metamorphosis도 재사용 터지고요. 그 다음에 Bloody Raven도 재사용 터지고요. Metamorphosis 한번 써주고 그렇게 준비. 쓸 게 많아요. Infinity Force 써주고, Infinity Force nice. 재사용 터졌고, 이계여신 축복, 스위미, 불불, 고행이. 오케이. 그 다음에 가서 Ember Link, Metamorphosis로 무적기 써주고 bind. 야, 쓸 거 존나 많아. 쓸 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그래도 여러분 극딜 갑니다. 시드 링 없이 할게요. 시드 링 쓰면은 뭔가 딜 누수 느낌이다. 오케이 오케이, 풀딜. 와, 뭐냐 딜? 밀겨 막아주고요. 또 따따따따. 아, 밀겨 뭐 맞고 오른쪽으로 이동. 야, 지렸어. 반피. 야, 이따가 이거 한번 더 해보고 싶은데 진짜? 수호는? 수호에서 장점이 너무 많아. 버프 쓸 거 제외하고서도 장점이 많아. <laughs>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어, 죽는다. 죽어서 빨리 잡기. 이게 바로 설계인가? 그 다음에 자체 bind도 이제 왔고, Bloody Raven으로 한번 무적기 피 씹어주면서 bind. Bind 왔고, Ember Link, 임팩트, 어! 오리트로스, 요르망간드 가자! 극딜! 요거지 여러분들. 지금 피가 한 사분의 일 남았었거든요? 사분의 일 이렇게 갈겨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오라, 아, 오라이폰이란다. Body of Steel로 슈센까지 주고 말뚝딜, 썬말뚝딜. 위험할 때 Bloody Raven 피읍. 그리고 운빨로 재사용 노려가지고 여러분 연속으로 두 번 그냥 갈겨도 되거든요. 와! 무적기! 또 무적기! 또 무적기! 야, 또 무적기! 잠깐, 무적기 재사용 무한으로 터져! <laughs> 여기서도 무적기! 야, 미쳤다! <laughs> 오케이, 그러면 이제 가면이병 받들고 바로 이제 죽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데슬! 여러분들 데슬 해야 되면 진짜 미쳤다. 와, 너무 재밌어. 갑니다. 마지막 Awakening으로 드랍률 높여주고, 스위미 써주고, Ember Link 써주고, 요르망간드로 소원 빌어주면서 죽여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루카마 또냐.
로카바 나왔다. 와, 두 개 나옴? 크로스보우와 나이트 슈즈. 야, 여러분들 데몬슬레이어 너무 재밌습니다 진짜. <laughs> 아니 진짜 딜이 미쳤는데요? 딜 이게 엔드스펙 데몬슬레이어다를 보여준 딜인 것 같습니다. 와. 노멀 모드 가보자. 인피니티 포스, 어웨이크닝, 이계여신 축복, 스임미, 그 다음에 콜 마스테마, 블루블러드, 요르문간드, 오르트로스, 엠버링크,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임팩트 넣어주고 바인드, 그 다음에 시드링, 갈기기. 자, 여러분들 극딜 들어갔고요. 이런 무적이 지금 현재 풀렸습니다. 무적 풀렸고, 여기서 근데 블러디 레이븐으로 무적, 그리고 재사용 터져서 무적기 다시 돌아왔고, 바디 오브 스틸로 다시 한번 슈센으로 피업까지. 피업 되나 이거? 피업 먹고 블러디 레이븐 무적. 와, 둔길 개깡패인데. 잠깐만, 반피 미쳤어. 나 무적기 올 때까지 조금만 존버, 조금만 존버. 위로 글라이딩 해가지고 피할 수 있겠네. 오, 좋아 좋아. 야, 글라이딩 존버도 쌉 가능입니다 여러분들. 미쳤고 미쳤고. 공반 걸면 메타 한번 써서 공반을 무시해달라고요? 어, 그런 게 또 있구나 메타모포시스가. 마지막은 바인드. 오케이. 이게 bind가 데몬이 bind skill이 시초였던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클리어. 미쳤다. 몇 분 컷이죠 여러분들? 이렇게 잡몹이 많이 나와서 이 엔간하면 못 깨는 보스인데, 와, 다수기에다가 이제 무적기까지 너무 다더라고요. 이게 전사들이 은근 보면 유틸이 굉장히 좋다니까. 음, 아, 감사합니다. 자, 노멀 모드. 오, 킹슨 모드로 입장합니다. 헤븐즈 도어 필요 없습니다. 가자. 자, 일단 기존의 버프들을 다 한번 또 사용해주고요. 스윗미도 써주고, 엠버링크 써주고, 그 다음에 붙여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써주고, 써주고, Metamorphosis 한번 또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bind 넣어준 다음에 여러분 여기서 이제 시드링 쓰고 갈겨주면 되는 부분입니다. 출발 극딜. 오, 나 아파 아파 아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여기 지금 소환수 있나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소환수 안 보이면 죽는 거야. 야, 벌써 네 줄 미쳤다. 잠깐만. 세 줄. 자, 극딜 계속 쭉쭉 들어갑니다. 두 줄. 뭐야 이거. <laughs> 한 줄 남았고요. 막줄입니다. 소환수 나오기 전에 스킵. 와, 미쳤다. 소환수 마지막 썼어요. 이 페이지 갑니다. 와, 뭐야. 불불 지금 여러분들 삼십 초 안 때려가지고 불불이 지금 꺼지거든요. 아, 나 이건 좀 불편하네. 또 소환수, 또 소환수. 오, 날라날라날라. 오케이, 나이스. 오, gliding, gliding very good.
이게 여신 축복. 애옹이 bind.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demon bind도 루시드가 멈춰있는데 여러분들? 자, 극딜 출발합니다. 일단 엠버링크까지 마지막 써주고 뚜따따따따따따따따따 올맥댐 개꽂아버리기. 부적기까지. 에이, 부적기 썼는데 이거 뭐야? 이거 후딜. 약간의 후딜이 있는 건 여러분들 그래도 약간 단점이라고 쳐줍시다. 네. 마지막 나오면 바로 컷 준비. 불불 넣고 끝내자. 사 분 컷. 사 분 컷, 사 분 컷. 이게 바로 킹몬 슬레이어. 데몬 하실? 동생 패기. 아, 이거 좀 혼쭐을 내줘야 돼. 어, 와우님 오셨다. 근데 여러분들 버프 안 주셔도 돼요. 님들 버프 괜찮. 어차피 어차피 십 초 컷. <laughs> 어차피 십 초 컷. 자, 갑니다 여러분들. 출발! 데몬 슬레이어의 노멀 데미안 bind! 갑니다! 어? 끝났습니다. 자, 일 페이지. 어, 아니 잠깐만. 아니, 타수가 내가 그 일단 뭔가 극딜을 하고 나서 이걸 녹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그냥 한 방 쓱 갈기니까 턱 하고 죽는데? 이번에는 에르다 노바 넣고 토토토토토토토토토 끝났습니다. 동생 참교육 완료. 데미안을 물리쳤다. 어, 진짜 무슨 형제 싸움인 것 같아요. 형이 그냥 툭 때려버리니까 진짜 동생이 픽하고 그냥 어, 무너져 버리는데? 어허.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제 이노시스 서버, 아, 이제 이노시스가 아닌가요? 예, 서버 미정이 우리 <laughs> 데몬슬레이어 일 위 가모 형님 아이디 체험 여러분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 빌려주신 우리 가모 형님께로는 마지막 박수 한번 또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구독과 아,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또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뭐 가모 형님도 유튜브를 운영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우리 가모 형님 유튜브로 가시거나 아니면은 이번 영상 댓글에
와, 그래도 클래스보다는 딜 잘 나온다.
아, 아, 이번 영상 댓글에 많이 많이 여러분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바.